대문 앞에 버려진 상자안에 백구5마리의 출처가 충격이네요. 어머나, 웬 강아지야. 대문 앞에 버려진 낡은 상자를 열었을 때 제 눈앞에는 하얀 강아지 5마리가 떨고 있었어요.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. 왜 이런 어린 생명들이 제 집 앞에 버려져 있었을까요? 저는 혼자 산 지 벌써 10년이 넘었어요. 이웃과도 멀어지고 말 한마디 건네줄 사람 하나 없는 고독한 세월이었지요. 그런데 이 아이들을 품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. 탁하던 우물물이 맑아지고 병들던 밭이 푸르게 살아났어요. 아이들이 꼬리를 흔들며 달려올 때마다 제 가슴은 오래된 얼음이 녹듯 따뜻해졌어요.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어요. 어느 날 검은 차를 탄 낯선 남자가 찾아와 말했어요. 그 강아지들 제 겁니다. 원래 비싼 혈통이에요. 저는 몸이 굳어버렸어요. 그가 법적 소유라고 우길 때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. 아니에요. 이 아이들은 버려진 생명이고 이제는 제 가족이에요. 그러던 새벽 막내 강아지 초롱이가 사라졌어요. 미친 듯이 마을을 헤매다 낡은 창고 구석에서 떨고 있는 아이를 찾아냈어요. 그런데 그 순간 발밑에서 낡은 상자가 걸렸어요. 상자를 열어보니 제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. 사라졌던 제 돈, 제 땅 문서, 그리고 동생 대성이의 편지가 들어있었어요. 누나, 미안해요. 마지막으로 선물을 남겨요. 이 아이들이 누나의 외로움을 달래주길 바라요. 그제야 알았어요. 버려진 줄 알았던 이 아이들이 사실은 동생이 마지막으로 제게 보내준 선물이었다는 걸요. 제게 등을 돌렸던 세상도 사람들도 그 순간 다시 제 곁으로 돌아왔어요. 이제 저는 매일 아침 이렇게 말해요. 한별아, 봉지야, 설아야, 초롱아, 다복아. 너희들 덕분에 할머니는 다시 웃게 되었어. 고맙다, 사랑스러운 내 새끼들. 때로는 버려진 것 같은 순간이 새로운 시작의 선물일 수도 있어요. 여러분도 포기하지 마세요. 사랑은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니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께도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래요.